큰일 났다.
저에게 임무가 떨어졌습니다. 애교 영상 30초를 찍는.
애교는 그냥 나오는 건데 어쩌다. 근데 시키면 진짜 못하겠어.
정말 애교를 부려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이렇게 아저씨 같은 걸그룹도 없을 텐데.
뭐가? 애교가 왜 없어?
또 어떻게 했어?
나 오늘 애교 어떻게 했어?
엄마가 보고 싶다. 이런 일이 생기면 꼭 부모님이 보고 싶어져.
나는 평소에 나 애교라서 그런 거 찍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저 그런 거 진짜 못하는데. 맞아. 우리 그런 거 다 진짜 못하는데. 그런 거 다 못하는데 애교 어떻게 하지? 따라간다.
아유, 돌아왔네.
야, 뭐 했어? 뭐 했어?
저 귀요미송 했어요. 할 수 있는 게 그것도 사실 처음 해봤어요. 귀요미송도 처음 해봤는데.
봐봐, 봐봐. 시작.
1 더하기 1은 귀요미.
그렇게 했어?
네.
잠시만요.
다른 친구들은 굉장히 뻔뻔하게 잘했어.
제가 이렇게 뭐랄까 막상 판이 이렇게 깔리면은 되게 쑥스러움을 많이 타는 스타일이라.
오빠, 나 띠드버거 사주세요. 띠드버거.
갑니다.
네! <laughs> 뭐 하지? 뭐가 좋을까요? 검색해볼까요, 인터넷에? 애교 부리는 법. 잠깐만요. 아, 이거 되게 힘드네. 아, 하겠습니다. 뿌잉뿌잉 뿌잉뿌잉 뿌잉. 너무 짧지 않아요? 뿌잉뿌잉만 하면?
되게 좋다.
되게 흔들고 싶게 생겼어요.
다 만져보고 싶어.
아니, 이렇게 위를 쓰면 안 돼.
연우 구경 가야지.